센터백이 자기한테 붙나 안 붙나 한번 보고요. 공 딱 바로 받기 전에 이쪽도 한번 봐. 그러니까 내가 일로 칠까 일로 칠까 확인하고 있는 손흥민이야. 와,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진짜 달라졌다니까. 아, 이거 내가 그냥 막 이렇게 그냥 진짜 막 이렇게 그냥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진짜 달라졌어. 양쪽 다 보는 거는 쉽지 않은 거야. 공미에서 축구 선수면 누구나 다 하는 거죠. 근데 이거를 실천하는 선수 보기 어렵고요. 가장 중요한 건 이쪽도 보고 이쪽도 봤잖아. 근데 여기서 이 선택을 했다는 게 정말 대단한 거죠. 이쪽도 보고 이쪽도 봤는데 결국 더 공격적인 선택을 했다는 거. 자, 오늘 경기 분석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이강인이 받아가지고 손흥민에게 패스를 줬고 손흥민 선수가 싹 안전하게 터치하면서 치고 나가는 장면이 나왔고요. 치고 나가면서 조규성이랑 이 대일 패스 주고받고 편하게 반대전환해주는 장면이죠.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가 아, 이 말하면 욕먹겠지만 여러분들 그냥 솔직하게 말하면 포스테코글루 감독 만난 다음에 축구가 늘었어요. 여러분들 확실히 더 늘었어요. 뭔가 욕심이 확실히 줄었고 본인 팀 선수들을 살리면서 본인이 축구를 했을 때 본인이 얼마나 더 빛나는지를 좀 확실히 느낀 것 같아요. 연륜이 쌓인 게 저는 느껴지고 축구 도사 느낌으로 바뀌었어. 확실하게 눈을 떴어요. 진짜 축구력이 올라갔다는 느낌이 많이 들고, 이게 웃긴 얘기지만 예전 같으면 손흥민 선수가 여기서 뭔가 본인이 더 치고 나가다가 뭔가 안 될 때 주고 다시 뛴다는 느낌 많이 났는데 지금은 그냥 슥 줘놓고 본인은 그냥 편하게 뛰어들어가가지고 이거 먹으려고 하는 느낌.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옛날에는 손흥민 선수가 냉정하게 플레이메이커 역할을 할 때 솔직하게 조금은 좀 아쉬움도 많이 보였고, 플레이메이커 역할을 하는 손흥민을 보면서 약간은 아, 과연 저 자리가 맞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다라고 하면은 포스텍 감독 축구를 경험하고 난 다음에 지금의 손흥민의 풀맨은 완전 느낌이 달라졌어요. 지금도 하프 스페이스에 서 있으면서 이강인에게 패스 딱 들어갔을 때 기다렸다가 침투에 들어가는 손흥민을 볼 수가 있고, 여기서 딱 이강인이 싹 잡아가지고 패스 넣어주는 장면, 우리 모두가 보고 싶은 장면이죠. 요 장면이 어떤 장면이냐? 하, 약간 강인이가 음바페 찔러주는 장면이죠. 그러면서 손흥민 선수가 컨트롤 싸움을 해서 결국엔 지긴 했지만 뭐 패스 자체가 조금 더 셌어야 되긴 했죠. 그래서 요거는 뭐 손흥민의 실수다라고 보기에는 좀 어려웠던 장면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이 공격형 미드필드 자리에 있는 손흥민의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손흥민 선수가 요 지역에서 계속해서 이 대일 패스 주고 받아주면서 좋은 역할을 가져갔죠. 그리고 확실히 이런 볼 소유라든가 쉽게 쉽게 주는 모습들이 많이 조-, 보기 좋아졌다, 확실히 좋아졌다라는 걸 느낄 수 있었던 장면이고요. 이런 장면에서 조금 이제 조규성 선수에게 이제 아쉬웠던 장면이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장면에서 손흥민 선수가 공이 들어오기 전에 시야 확인을 하죠. 시야 확인을 하고 조규성이 어디 있는지를 봤어요. 그러면서 공 딱 들어오고 바로 조규성에게 넣어주면서 본인이 뛰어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사실 조규성 선수가 이렇게 돌아설 거였으면 오른발 슈팅이 나왔어야 돼. 그래서 패스 딱 주고 뛰었을 때 손흥민이 사실 조규성에게 받아가지고 제트디 때리려고 했던 느낌이죠. 근데 요런 게 이제 조규성 선수가 아직은 killer instinct가 부족하구나라는 걸 좀 느낄 수 있었던 경기였습니다. 그리고 와, 이게 포스테코글루 축구 때도 느끼는 거지만 손톱의 이 전방 압박은 확실히 무섭다. 어, 확실히 매콤하다.
아, 그리고 그냥 여기서 여러분들 이강인 컨디션이 돌아왔다는 게 느껴지는 장면이지만 여기서 보세요. 아, 그냥 아 머리가 그냥 잔디 타 버리잖아. 그냥 여기서 히 하면서 여러분들 그냥 머리로 와 페인팅 넣어주고 다시 손흥민 선수가 압박하고 돌아와가지고 뛰는 거 보고 패스 싹 넣어줘서 흘리면서 들어가고 여기서 딱 제트디로 편하게 때렸는데 솔직히 이거는 키퍼의 슈퍼 세이브다. 키퍼의 슈퍼 세이브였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요 공미 자리 상대편 네 명과 수비수 뭐 다섯 명 사이에 굉장히 잘 들어와 있었고요. 조규성 선수가 이렇게 떨어뜨려 주는 거는 잘했어요. 그래서 조규성에게 들어간 거 떨어지는 거 손흥민이 들어가면서 바로 이제 슈팅 가져갔던 장면. 그래서 요렇게 쓴다면 조규성 선수와 손흥민 선수의 조합이 굉장히 좋을 수가 있고요. 아, 앞에 손톱을 안 쓸 거면 이렇게 써야 돼요. 뭔가 손흥민이 계속 공을 너무 많이 받기보다는 계속 하프 스페이스에 서 있으면서 기다리는 거야. 계속 기다리다가 강인이가 스루 패스 넣어주려고 할 때 뛴다든가 아니면 왼쪽에서 이기제라든가 혹은 김진수가 공 딱 잡았을 때 하프 스페이스에 뛰어주면서 손흥민이 침투 패스를 받는다든가 아니면 스트라이커한테 넣어준 거를 스트라이커가 떨어뜨려주는 걸 손흥민이 뛰어들어가면서 슈팅하려고 하는 장면들을 만들어낸다면 어, 손톱보다는 손공민이 손공미가 나을 수도 있어요. 약간 지루랑 음바페 느낌. 어, 그렇게 가져가신다면 손톱보다는 손공미가 괜찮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저는 여러분들 좀 그거 보고 싶어요. 지루랑 뛰는 손흥민 어떨까? 지루랑 뛰는 손흥민 한번 봐보고 싶더라고요. 요 경기 보면서 지루랑 뛰는 손흥민의 매력 어떨까? 피터 크라우치랑 뛰는 손흥민 과연 어떨까? 이 생각이 좀 많이 들었던 경기였어요. 지금 여기서 또다시 굉장히 패스 들어온 거 쉽게 리턴 내주면서 축구하는 모습 볼 수 있죠. 그러고 나서 또다시 공미자리 들어와서 쉽게 내주고 주고 또 쉽게 내주고 주고 축구 천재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아, 확실히 달라졌어. 아, 진짜 축구를 확실히 편하게 해요. 이 뭔가 우리 팀 선수를 적극적으로 사용했을 때 본인이 얼마나 더 매력적일 수 있는지를 좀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그리고 여기서도 이재성 선수가 조규성 선수에게 굉장히 좋은 패스를 넣어줬고 이게 이제 아쉬운 거죠. 그러니까 물론 여러분들 이재성 선수가 굉장히 패스 잘 넣어줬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조규성 선수가 터치했을 때 이게 벌써 슈팅 나갔어야 돼. 그러니까 요게 좀 아쉬워요. 근데 손흥민이 어쨌든 좋은 움직임을 가져가서 조규성 선수가 잘 지켜줘서 손흥민에게 잘 내줬죠. 그래서 뭐 안 좋은 플레이다라고 하긴 어렵지만 요런 게 이제 제가 흔히 말하는 아까 제가 이야기했던 황의조 선수가 확실히 조규성보다 축구적인 부분은 위다라고 얘기했던 게 바로 요런 거죠. 넣었어야죠. 근데 뭐 이건 손흥민 선수가 이건 넣었어야 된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여기서도 똑같이 공 김민재가 따가지고 연결이 되고 박용우가 싸워주면서 손흥민 선수가 또다시 쉽게 내주면서 뒤로 내려가서 공을 받기보다는 앞으로 나아가주는 장면. 어, 이런 게 일단 굉장히 좋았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손흥민의 기점으로 연결이 됐고, 야, 그 와중에 하, 우리 재성이 형 기가 막힌다. 이재성의 킬패스. 야, 그리고 황희찬의 굉장히 좋았던 마무리. 우영이는 이 세리머니 하고 나는 뭐하지? 어, 나는 이발 희찬이 형이야. 어, 세리머니 하나 지금 뭔가 자기 거 하나 만들려고 하고 있는 희찬이 형. 어. <laughs> 아, 나도 뭐 하나 만들긴 해야 되는데 뭐 해야 되지? 어, 여기 지금 잔디가 안 좋아서 무릎 슬라이딩은 못하겠고 뭔가는 해야 되겠는 거야. <laughs> 어, Korean guy. The Korean guy. 그리고 나서 세컨 볼 따고 이재성이 또 이걸 지켜주고 손흥민 선수의 또다시 좋았던 슈팅 장면. 진짜 좋아요. 또다시 이재성이 세컨 볼 따주면서 손흥민에게 연결이 됐고 손흥민 선수가 여기서 싹 안으로 들어가서 또다시 패스 넣어주는 거 보세요. 그러니까 이게 손흥민 선수가 아 확실히 우리 팀을 너무나도 잘 사용하기 시작했어요. 아 이런 거 이제 이런 게 이제 아쉬웠죠. 조규성 선수 넣었어야죠. 그다음에 이번에도 손흥민 선수가 공 받으러 와주면서 슥 넘겨주는 거 봐. 와, 축신이 되어가고 있다니까 여러분들. 아니 진짜로. 지금도 여기 딱 서 있다가 슥 내려오면서 본인에게 주어진 공간이 어디 있는지 정확히 알고 이렇게 내려와 주잖아요. 그러면서 패스가 들어오고 와, 논스톱으로 내주는 손흥민이라고? 아, 여러분들, 아, 저 좀, 전 좀 어제 경기 보면서 좀 조금씩 감탄했어요. 저는 어제 손흥민 선수가 공미 뛰는 거 보면서 아, 좀 신기했어요. 아, 이제 진짜 도사가 됐구나. 그냥 진짜 축구 편하게 하는구나. 이게 많이 느껴지는 경기였고, 아 진짜 우리나라 축구가 더 세질 수밖에 없는 게 손흥민이 이렇게 축구해주고 있어서 할 거 하고 줄 거 주고. 뭐! 아, 이번에도 하프 스페이스에 서가지고 먼저 스캔하는 거 보이시죠? 싹 스캔하면서 패스도 받아가지고 와, 이것도 또, 또다시 논스톱으로 연결해주려고 했던 거잖아, 이재성 선수한테. 그러니까 이런 게 여러분들 그러니까 달라진 부분이에요 진짜. 그러면서 다시 전방 압박 본인이 가져가서 공 뺏어주는 장면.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놀기 시작하죠. 패스도 주고 편안하게 축구하고. 야, 이거 이재성이 넣었어야 돼 이것도. 그러니까 이재성 선수도 정말 좋은 선수인데 아 이런 거를 득점으로 가져가줘야 돼. 이거 너무 아쉬웠어요. 그다음에 이번에도 손흥민 선수가 하프 스페이스로 잘 나와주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굉장히 공을 잘 받아서 치고 들어가면서 이번에도 이 대일 패스 주고 들어간 장면 나왔고, 이거를 완벽하게 슈팅할 줄 알았는데 이걸 슈팅을 안 하고 와, 패스 주는 거 보고 난 좀 놀랬어. 난 솔직히 여기서 여러분들 소니가 이걸 치고 가서 슈팅 안 하고 패스 주는 거 보고 저는 감탄을 했어요. 아, 이거를 패스를 준다고? 규성이도 하나 넣어. 약간 이런 느낌이었죠. 근데 저는 손흥민 선수가 진짜 좋아진 부분 중 하나가 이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자, 공을 받으러 내려오는 손흥민. 근데 이거 봐보세요, 여러분. 여기서 슥 움직임 가져오죠. 그러면서 심판 뒤로 슥 와서 보시면은 이쪽 한번 봅니다. 본인이 어디로 돌아야 되는지 확인하려고 하는 건데 센터백이 자기한테 붙나 안 붙나 한번 보고요. 공 딱 바로 받기 전에 이쪽도 한번 봐. 그러니까 내가 일로 칠까 일로 칠까 확인하고 있는 손흥민이야. 와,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진짜 달라졌다니까. 아, 이거 내가 그냥 막 이렇게 그냥 진짜 막 이렇게 그냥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진짜 달라졌어. 양쪽 다 보는 거는 쉽지 않은 거야. 공미에서 축구 선수면 누구나 다 하는 거죠. 근데 이거를 실천하는 선수 보기 어렵고요. 가장 중요한 건 이쪽도 보고 이쪽도 봤잖아. 근데 여기서 이 선택을 했다는 게 정말 대단한 거죠. 이쪽도 보고 이쪽도 봤는데 결국 더 공격적인 선택을 했다는 거. 이게 뭐냐면 손흥민 선수가 여러분들 그 토트넘에서 현재 얼마나 잘 되고 있는지에 대한 자신감을 보여주는 거예요. 손흥민 선수가 이런 걸 뺏기기 싫어서 안정적이게 터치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았어요. 그러면서 터치 여러 번 하고 결국에는 행패스 놓는 경우도 되게 많았단 말이야. 근데 이거를 훅훅 끌고 딱 공격적인 선택 가져가는 거. 그리고 여기서 한번 쓱 끌고 들어가면서 아웃사이드 패스 주고 또 이선 침투해주는 모습. 이런 게 일단 굉장히 좋았다. 그리고 후반전에 확실히 달랐던 거 한번 보여드리면은 여기에 김진수가 올라와 있다라는 거야. 그리고 저는 정말 좋은 것 중 하나가 손흥민 선수가 이런 장면에서 그냥 봐. 내가 다 뚫고 들어가야지. 이게 아니야. 어려운 패스 해야지. 이게 아니야. 그냥 쉽게 주고 우리 선수 사용해서 내가 좋은 장면 만들어야지. 그리고 여기서 나는 손흥민 선수가 왜 슈팅을 안 때렸냐면 사실 여기서 슈팅해서 골 넣으려면 여기 때려야 되거든요. 높게 높게 여기 때려야 되는데 패스 자체도 어쨌든 셌고 본인도 몸을 돌려야 되는 상황이고, 저는 여기서 왜 손흥민이 슈팅을 안 했냐면 이 전 장면에서 전반전에 슈팅할 때 이 골키퍼가 발을 길게 뻗으면서 막았던 장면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 이 골키퍼가 이런 장면에서 발을 넓게 뻗는 선수구나라는 거를 좀 파악해서 그냥 규성이 뛰어들어오고 있겠다. 규성아 너도 득점 하나 하고 가라 해서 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선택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추측을 해봅니다. 뭐 제가 맞는지 안 맞는지는 손흥민 선수만 알겠지만 전 장면에서 손흥민이 이런 장면에서 슈팅할 때 골키퍼가 발 뻗는 거에 막힌 기억이 있기 때문에 사이드로 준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조규성 선수가 여기서 본인이 골 넣었으면은 어 벌써 시원하게 뛰어가고 있을 거예요. 시원하게 뛰고 있는데 조규성 선수가 애초에 여기서 혓바닥 내민 것부터가 아, 내 골 아니다. 아, 짜증난다 이거죠. 이 자체가 아, 자기 안 닿았다를 말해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나서 손흥민 선수한테 이티 세레모니 총 한 번은 쏴줘야죠. 그래도 흥민이 형이 나 봐줬는데 어 무심하게 할 수는 없으니까 아, 흥민이 형, 형이 해줬다 하면서 이게 싹 보이고 천천히 걸어가죠. 근데 안 기뻐하잖아. 안 단 거 본인도 아는 거야. 아쉬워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손흥민 선수가 하이파이브 하면서 다 쏘? 다 쏘? 그러니까 안 닿았어, 안 닿았어. 형, 안 닿았어, 안 닿았어 하면서 그냥 웃는 거 봐. <laughs> 아이, 본인도 아는 거야. 아이, 득점까지 하고 갔어야 되는데 안 닿았다고. 어, 안 닿았다. 굉장히 아쉬워하는 조규성 선수. 이거 다 써야 됐는데 이게 조금만 다 써도 조규성 골이거든. 조금만 다 써도 조규성 골인데 조규성 선수 입장에서도 굉장히 아쉬웠을 거예요. 이 장면에서도 슥 받으러 나오는데 이강인이 패스 주잖아요. 근데 이거 봐. 야, 지금도 몸을 열잖아 이렇게. 여러분들 몸을 열기 시작했어요. 골대 방향으로 몸을 열기 시작하고 여기서도 공 딱 들어올 때 이거 봐. 또 본다는 거야.
그리고 나서 터치를 왼발로 잡았죠. 손흥민이 이런 거 오른발로 잡는 경우 되게 많았어요. 지난 전 장면들 보면 이런 걸 우측으로 잡아놓는 경우가 되게 많았어. 근데 이거를 왼발로 열었어요. 물론 터치가 약간 자기가 원하는 대로 되진 않았죠. 그러면서 아웃사이드로 툭 주고, 자, 제가 전 시즌에 손흥민한테 계속 얘기했던 게 뭐예요? 여기서 패스 들어왔을 때 이런 걸 주고 다시 내려와서 받아서 여기서 제트디 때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런 걸 주고 손흥민 선수가 들어가기만 시작하면 열 골 이상이 나온다. 그러면서 패스 주고 딱 패스 들어가는 거, 손흥민이 이 차 침투해서 바로 그냥 마무리해주는 거. 캬, 침투만 하면 손흥민은 열 골은 받고 시작하는 거다. 제가 계속 얘기했는데 굉장히 좋은 득점을 가져가줬던 장면이죠. 이때 다쳤는 줄 알고 저도 놀래긴 했어요. 직관을 했을 때. 근데 바로 중계하면서 웃는 거 잡혔거든. 그래서 이거 웃는 거 보면서 손흥민 선수가 이번 경기를 진짜 즐기고 있구나, 이걸 좀 느꼈습니다. 아, 근데 이거 보세요. 여기서 삭 확인 확인해주고 터치해서 이 대일 패스 주고 뛰어들어가는 장면. 그 다음에 정말 좋은 마무리. 황희찬도 일 골 일 어시, 손흥민도 일 골 일 어시, 이강인도 일 골 일 어시. 주모 샷터 내려. 주모 샷터 내려. 그냥 일 골 일 어시야 다. 샷터 내려야 돼. 야, 나도 같이 한번 하자. 이야, let's go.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이 전방 압박 속도, 제가 이제 아까 라이브 할 때 말했지만 이 조규성 선수의 이게 여기에는 안 담기는데 직관을 할 때 조규성의 이 압박 속도가 진짜 무섭다라고 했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이거 보세요. 이 선수가 결국 이렇게 실수했었던 이유가 이게 직관에서만 봐야지 느껴지는 건데 이 조규성의 압박이 진짜 무서워요. 아, 진짜 조규성의 이 압박이 무서워요. 그러면서 이 선수가 너무 놀래가지고 이쪽으로 친 거잖아. 그러면서 손흥민이 쫙 들어와서 골 따는 장면이죠. 근데 이거는 퇴장 맞아요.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여기서 뭐 심판한테 친선 경기인데 레드카드 왜 주냐라고 하는데, 아, 이건 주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친선 경기인데 레드카드 왜 주냐가 아니라 친선 경기여도 심판은 자기 할 일을 해야 되고, 어, 주심은 이게 퇴장을 주는 게 맞기 때문에 주는 게 맞아요. 어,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이거를 우리나라 선수들이 왜 주냐라고 말할 수 없는 게 이런 걸 안 주기 시작하면 이 심판도 결국엔 잘못된 선택을 한 거고 감정에 휘둘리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어, 주는 게 맞습니다. 친선 경기고 나발이고 이런 거는 미리 경기 전에 친선 경기, 그럼 피파 랭킹에 적용되지 않는 경기다라고 아예 announce를 하고 하는 게 아닌 이상 어, 레드카드는 줘야 됩니다. 요거는 이제 뭐 아쉬웠던 킥이죠. 흥민존에 오랜만에 나왔는데 음, 다 이게 피파 랭킹에 관여를 하는 거기 때문에 줘야 돼요. 줄 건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김진수 선수가 야, 이런 패스가 기가 막혀요. 그러니까 뭐 이기제 선수한테는 죄송한 말씀이지만 아, 확실히 김진수가 이날 클래스를 보여줬다.
그리고 황의조의 환상적인 플레이가 나왔죠. 황의조가 착 보면서 슥! 와, 알까면서 들어가는 황의조. 그리고 나서 여기서 축신의 모습을 보여주죠. 손흥민에게 줬는데 전 이 장면이 소름이었어요. 와, 잠깐만. 이걸 밟는다고? 와, 그리고 나서 이거 봐. 아니 이게 여러분들 이거 밟는 것도 밟는 건데 저는 아 진짜 흥민이 형이 너무 좋아진 것 중 하나가 뭐냐면 이걸 줬잖아? 그리고 봐, 이거 지난 시즌이랑 진짜 달라. 뛰잖아. 나는 그냥 딴 거 모르겠고 난 이게 제일 좋아. 그러니까 뭐 몸을 열어 잡는 거, 뭐 주변 확인하는 거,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쉽게 쉽게 주는 거 다 필요 없고 이런 패스를 주고 그냥 뛰는 손흥민이 난 너무 좋아. 그러니까 콘테 때 자꾸 뒤로 나왔는데 다시 앞으로 나가기 시작했다는, 골대와 점점 가까워지고 있다는 이, 이게 난 너무 좋아요. 어, 저번 시즌 제가 그렇게 뛰어들어가고 외쳤잖아요. 근데 손흥민 선수가 이제는 패스를 주고 앞으로 가기 시작했다라는 거. 그러니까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내가 봤을 때 프리시즌 때 손흥민 선수랑 지난 시즌 경기 영상들을 보면서 분명히 이 얘기 쓸 것 같아요. 흥민아, 너 왜 자꾸 골대에서 멀리 나오냐? 왜 골대랑 가까워져야 되는데 너 자꾸 뒤로 나오냐라고 하면서 분명히 포스텍 감독님과 영상 분석이 나는 프리시즌 때 들어갔다라고 봐. 그렇기 때문에 손흥민이 점점 움직임이 다시 바뀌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근데 흥민이 형, 포스텍 감독 때문에 뛰어들어가는 거야? 어, 도구 때문에 뛰어들어가는 거야? 이야! 그리고 나서 이강인의 완벽한 제트디가 나왔다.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강인이 두 경기 연속골. 강인이 두 경기 연속골. 너무 좋았다. 그리고 이 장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서도 전 이게 너무 좋았어요. 손 캡틴이 진짜 확실히 좋은 것 중 하나는 뭐냐면 강인이가 골을 넣었지만 의조 바라보고 있는 거 봐봐 지금 여러분. 손흥민 선수가 의조 바라보면서 뭐야 너? 야, 너 뭔데? 의조야. 아니 이거 뭔데? 아, 그러니까 의조 기살려주잖아. 그러니까 지난 경기에서도 그 황의조 선수가 득점했을 때 막 진짜 벤치에서 좋아하는 거 보여줬잖아요. 근데 바로 의조 바라보면서 야, 의조야, 너 그거 알 까고 들어오는 거 뭔데? 오, 이렇게 딱 칭찬해주는 거. 그리고 강인이도 그렇고 여기 보면 민재도 그렇고 야, 입 벌리고 오는 거 봐. 아, 형님 뭔데? 이러면서 아니 뭔데? 쳐! 하면서 바로 이제 김민재 다가오는 거. <laughs> 쳐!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김민재의 쳐! 쳐! <laughs> 자, 그리고 여기서 또 빡 들어왔는데 몸 열어버리는 손흥민. 또다시 시야 확인하고 몸 열어서 아, 이거 안 치고 나가잖아. 그러니까 이걸 주잖아. 축구 쉽게 하기 시작했다니까.
진짜 축구 쉽게 하기 시작했어. 그러면서 또 좋은 공간에 들어오잖아, 늦게. 그러면서 요거 이렇게 싹 주게 됐다면 또 손흥민의 제트디를 볼 수도 있었던 거잖아. 아, 이걸 보면서 뭐 스마니 형 종신 이거는 상관없죠. 스마니 형이 흥민이 뛰어들어가게 만든 거 아니지. 포스텍이 만들었지. 여기서 패스 들어왔고 손흥민 선수가 또다시 치고 들어가는 장면 보면서 또 쉽게 주고 들어가잖아. 야, 그러니까 우리가 흥민이에게 원하는, 아, 이거 넣어줘야지 논스톱으로. 우영아, 우영아, 어, 이거 논스톱으로 넣어줘야지. 허허, 눈 세모나게 뜨네. 아, 이건 넣어줘야지 우영아. 너무 전방 압박 잘했고 쫙 뛰어가는 거 좋았어. 이거 그냥 논스톱으로 오른발로 싹 쳐야지. 아, 이거 내가 진짜 작년 시즌에 계속 소리 지르던 거였어가지고 너무 좋아했는데, 어, 원했던 건데 이 장면이 나오기 시작해서 너무 좋았다. 그리고 뭐 강현이는 이날 그 카카오택시 너무 많이 잡더라고요. 계속 우측에서 손 들고 형 여기 봐줘 하면서 손 너무 많이 들었어 이날 경기 강인이. 어, 강인아 너도 뛰어들어 가. 강인아 이런 장면에서 너도 뛰어들어 가면서 우영이가 백포스트에 크로스 올려줄 거 생각하고 뛰어야 돼 강인아. 그러니까 우측 윙을 뛰려면 이렇게 받으러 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강인아 네가 우측 윙에서 진짜 자원 활약을 하려면 강인아 너도 뛰기 시작해야 돼. 이 지금 거기서 pick me pick me pick me up 이거 할 때 아니야. 뛰어들어가야 돼. 뛰어들어가야 돼. 택시 그만 잡아야 돼. 카카오택시는 가만히 서 있는 사람에게 오지 않아. 카카오택시는 네가 예약을 해야 돼. 그래야지 오는 거지. 이렇게 계속 카카오택시 부르고 있다고 오지 않아. 자, 여기서 똑같이 황, 손흥민 선수에게 패스가 이어졌고 또다시 주고 들어가잖아. 그다음에 또 주고 또 들어가잖아. 그리고 또다시 쉽게 줘버리고. 하, 캡틴 손. 너무 보기 좋다. 캡틴 손 이런 모습. 우리 팀 선수를 정말 적극적으로 잘 활용하는 손이 너무 좋다. 지금도 슥 열어서 어 이제 노는 거죠. 이제 어 이제는 약간 이제 놀아주는 거죠. 상대방이랑 놀아주는 단계다라고 보시면 돼요. 경기 육 대 영 됐고 어 여기서 열어가지고 이제 강인이 줄 수 있었죠. 근데 그래서 강인이 안 주죠. 그러니까 강인이도 지금 아쉽죠. 아, 자기 주면 지금 여기서 일 대일 걸어가지고 멀티골 넣을 수 있는데 흥민이 형 왜 안 주냐 하는데 어, 강인아, 아, 임마 하나 줬으면 됐잖아 임마. 형도 놀자 이제. 어, 형도 조율 좀 하고 여기 내려가가지고 공도 좀 받고 임마. 어, 나도 좀 놀자. 어, 이걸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천천히 또 들어가는 모습. 이제 왼쪽 윙에 나왔을 때 손흥민 선수의 모습. 슥슥슥슥 어, 놀아주는 거예요. 이제 베트남이랑 이쯤부터는 그냥 놀아주는 겁니다, <laughs> 여러분들. 어. 근데 전 정말 좋은 게 그냥 우리 팀 선수들을 이용했을 때, 우리 팀 선수들을 활용했을 때 내가 얼마나 더 빛날 수 있는지를 포스텍 감독을 통해서 저는 느낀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포스텍 감독님을 만나면서 자기 스스로 모든 걸 하기보다는 우리 팀 선수들을 활용하면서 내가 축구를 하면 더 축구를 잘할 수 있고 더 좋은 축구를 할 수 있다. 이거를 확실히 포스텍 감독 아래서 느끼면서 자신감이 더 올라가면서 득점력이 생기면서 지금 손흥민이 절정을 찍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도 있어요. 물론 손흥민 선수가 공미에서 이렇게까지 잘할 수 있었던 이유가 베트남이 그만큼 공간을 많이 줘서 아니냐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어, 그것도 부정은 못해요. 어, 제가 일부러 아직 꼬집지는 않았지만 손흥민 선수가 이런 장면에서 공을 받으러 갈 때 베트남 선수들이 진짜 못 잡는 것도 있어. 그것도 맞아. 근데 못 잡는데 가장 중요한 건 그렇게 못 잡을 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못 잡을 때 안정적인 선택을 하는 선수가 있어요. 상대가 못 잡았지만 체크를 못해서일 수도 있고, 두 번째는 상대가 나한테 붙었다고 착각을 해서 안정적이게 잡을 수도 있는데 이 경기에서 상대가 저렇게 나왔든 상대가 못했든 이걸 떠나서 상대가 안 따라왔을 때 내가 그 공간에 들어가서 공간을 보고 앞을 보면서 나아갔다라는 거, 그리고 앞을 보면서 패스를 주고 뛰어들어갔다라는 거, 편하게 축구를 했다라는 거. 그리고 이게 당연히 그냥 베트남전에만 나오는 게 아니라 이거는 토트넘 경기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손흥민이 톱에 나왔을 때도 슬쩍슬쩍 내려왔을 때 우리가 가장 우려했던 것 중 하나가 손흥민이 과연 등딱을 하면서 이 공을 지켜낼 수 있을까라는 의문점이 솔직히 이거 없었다라고 하면은 어, 구라치는 거예요. 그 손흥민 선수의 진짜 찐 팬분들도 아마 아셨을 거예요. 손흥민이 톱에 나오면 등딱은 안 된다. 손흥민이 공을 위해서 지켜주는 역할은 잘 못할 거다라는 생각은 다 가지고 있었잖아요. 근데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에서 이런 장면들에서도 공을 잘 지켜내고 있어요, 이번 시즌. 그렇기 때문에 하, 너무 좋다. 너무 보기 좋았다. 이번 베트남전을 보면서 참 클린스만도 고민이 많아질 것 같아요. 손흥민, 홍현석, 황인범, 조규성 이 네 명 중에 두 명만 쓸 수 있다 이거야. 손흥민은 무조건 써야 돼. 그러면은 결국 조규성, 홍현석, 황인범 이 셋 중에 누구를 써야 이 판타스틱 포가 더 잘 할 수 있을까? 이거를 잘 선택해야 된다. 이거 이 말씀이에요. 이제 결국 중요한 거는 여기서 스만이 형이 이 판타스틱 김민재, 손흥민, 이강인, 황희찬을 더 잘 살리기 위해서 써야 되는 선수가 조규성이냐, 써야 되는 선수가 황인범이냐, 써야 되는 선수가 홍현석이냐, 요 고민이 이제 생겼어. 그리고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야, 우리 현규는 황희찬한테 괜히 그 잘못 걸려가지고 커피차까지 쐈는데 가장 지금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고 우울한 게 오현규 선수다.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아, 우리 현규 어떡해. 현규야, 아, 내가 다 마음이 아프다. 나 진짜 오현규 선수 좋아하는데.